문재인 정부의 국방부 대변인 부승찬이라는 이 사람이 책을 쓰면서 국방부에 천공이 왔다 갔다 말이 많았습니다. 이것이 지금 와서 가짜뉴스가 됐다는 겁니다. 경찰이 CCTV를 수만 개를 돌려봤다는 겁니다. 천공이 왔다 가는 게 없었다 합니다. 국방부 대변인 정도 했으면은 국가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래서 오늘 조사받으러 나와가지고 내가 뭐, 그래, 뭐, 이야기를 왔다 했느냐고. 왔는 것다. 그렇게 해가 민주당하고 얼마나, 언론들하고, 말이 많았느냐 말입니다. 그것 때문에 공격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고. 민주당도 생각 없이 행동하지 말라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가짜뉴스 하는 사람들 말만 듣고 확인도 안 해보고 민주당이 한동훈 장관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청담동 술집에서 노래 부르고 놀았다 했는데 그것도 지금 거짓말이 되있는 거 아니냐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왜 확인도 안 해보고 그런 행동을 하느냐고. 그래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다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음모론은 아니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이 사람 하려면은 본인들이 확인해보고 팩트 있게 해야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언론들도 썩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 말만 듣고 그 자사전 책매에 노는 것만 듣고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자서전을 38세에 자서전을 썼습니다. 38에. 그렇지만은 저는 0.1%도 거짓을 안 썼다는 겁니다. 자서전은 형제도 볼 수 있고 부모도 볼 수 있고 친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0.1%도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저는 38살에 자서전을 썼습니다마는 0.1%도 그런 문제 제기를 안 했습니다. 있는 그대로 제가 그동안 살아오는 그대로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자서전이 뭡니까? 자기 인생을 살아오는 것을 적는 게 자서전입니다. 정치인들은 대도 안 한 이야기를 많이 해놨겠죠. 그래서 지금 문제라는 겁니다. 이 가짜뉴스가 판치는 새빨간 거짓말을 판치는 언론들이나 이 국방부 전 대변인이나 민주당 국회의원들, 언론사들 이 가짜뉴스를 하기 때문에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감옥에 기자들도 가짜뉴스 하면은 기자들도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그렇게 민주당 뭐라고 그러냐? 국민을 알 권리에 했답니다. 미친놈들 아닙니까? 자기들이 정권 잡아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 있느냐고. 5년 동안 대한민국 부채는 5조 원이나 500조 원이나 늘어나삐고 지금 인천에 저 피해자들 사망자들 발생하는 게 왜 때문입니까? 민주당에서 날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임대차 3법을 날치기를 하면서 이뤄낸 겁니다. 지금 적어도 법안을 하려면은 다음 사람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누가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심사숙고를 해서 법안을 만들어야 되지. 이 대한민국 국회 썩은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은 저거 마음대로 법안 만드는 겁니다. 확인도 안 하고. 내가 이 법안을 만들었을 때 어떤 사람이 누구가 얼마나 피해가 있을 건지 없을 건지도 생각 안 하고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 날치기를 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날치기 법안을 한 개, 두 개도 아닙니다. 수십 건 지금 했는 게 전부 다 지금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민주당이 사과하면 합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과하면 합니까?